안녕하십니까. 벽운사 지산입니다. 흔히 일상에서 많이 사용되는 좋은 문구나 비유로 감동을 주는 이야기들이 대부분 불교 경전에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아시는지요? 그래서 오늘은 불교 감동 문구 열 가지를 소개할까 합니다. 아직도 구독자가 아닌 분들은 구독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함께 눌러주시면 공유도 하셔서 아는 분과 함께 부처님의 말씀을 누립시다. 첫째는 문수동자계입니다. 성 안내는 그 얼굴이 참다운 공양구요. 부드러운 말 한마디 미묘한 향이로다. 깨끗해 티가 없는 진실한 그 마음이 언제나 한결같은 부처님 마음일세. 평상시 화를 안 내고 부드러운 말 한마디가 중요함을 말해주는 게송으로 우리에게는 꼭 필요한 덕목임을 말합니다. 중국의 무착 스님이 문수보살에게 들었다고 하기도 하고 문수보살의 보살의 시자인 준제동자의 게송이라고도 합니다. 둘째는 향싼 종이에 향내가 나고 생선을 묶은 새끼줄엔 비린내가 난다고 합니다. 부처님이 이 땅에 떨어진 종이를 주어서 제자에게 묻습니다. 무엇에 쓰였던 종이인가? 향을 쌓았던 종이입니다. 얼마 안가 길에서 새끼줄을 주어서 무엇에 쓰였던 새끼줄인가? 비린내가 나는 것을 보아 생선을 묶었던 새끼줄입니다. 본래는 깨끗하나 인연 따라 달라짐을 말한 것입니다. 법구 비유경에 있는 말입니다.
셋째는 참을 수 없는 것을 참는 것이 진정한 참음이다. 참을 수 없는 것을 참는 것이 진정한 참음이요, 참을 수 있는 것을 참는 것은 보통 참음이다. 약한 이에게 도 참고 강한 이에게도 겸손하고 참아라. 지혜로운 사람은 슬기로서 나쁜 욕설과 비방을 참나니 마치 큰 돌에 비가 내릴 때 돌은 부서지거나 깨지질 않는다. 지혜로운 사람은 나쁜 말, 좋은 말, 괴로워도 즐거워도 돌처럼 참는다. 즉각 반응하는 것은 경솔한 것임을 말하고 참음의 미학을 말합니다. 잡보장경에 나와 있는 얘기입니다. 넷째는 무소의 뿔처럼 혼자 가라. 소리에 놀라지 않는 사자와 같이, 그물에 걸리지 않는 바람과 같이, 흙탕물에 더럽히지 않는 연꽃과 같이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경전 전문을 다 읽지 못함이 아쉬운 대목이지만 시청자들은 꼭 전문을 다 볼 것을 권합니다. 사바세계를 고통의 바다라고 합니다. 수행자를 위한 문구처럼 보이지만 불교가 인연법에 의한 것이라 합니다. 그것은 모든 인연을 내려놓기란 쉽지 않습니다. 결단을 내려야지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자신의 인생은 자기가 책임져야 합니다. 사는 동안 애련 탐착이 섞여 있음을 정리할 때 용기를 주는 문구입니다.
불교에서 가장 오래된 초기 경전 수타니 파탄에 수록된 문구이지만 참 요즘은 이 문구를 여러 곳에 쓰고 있습니다. 다섯째는 입안에 도끼를 잘 다스려야 한다. 부처님은 사람이 태어날 때부터 입안에 도끼가 있다. 자신의 몸을 찢게 되는 것은 나쁜 말의 원인이다. 나무라야 할 것을 오히려 칭찬하고 칭찬할 때 헐뜯으면 스스로 그 재앙을 받는다. 그러니 끝내 즐거움은 없는 것이다. 괜히 말 안 해도 될 텐데 말을 해서 긁어 부스러 만드는 경우를 우리는 주변에서 많이 보게 됩니다. 특히 정치인들은 자기를 나타내려는 심리에서 말을 해 질질 끌려다니는 것을 목격하게 됩니다. 지금의 위기모면이 오히려 더 큰 재앙이 되어서 자기를 괴롭히는 것을 경계한 문구입니다. 한마디를 할 때면 지극히 생각하는 습관을 길러야 합니다. 오 분 유래에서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이제 여섯 번째입니다. 달을 가리킨 손가락을 보고 달을 손가락으로 보는 어리석음을 뜻합니다. 어떤 사람이 손으로 달을 가리킨다면 주변 사람은 당연히 손가락을 따라 달을 보야, 보아야 하며 손가락만 보고 달이라고 하면은 달도 잃고 손가락도 잃는 것이 된다. 그 원인은 손가락 자체를 달로 봄으로 밝음과 어두움을 다 잃어버렸기 때문이다. 요즘 사람은 나타나는 현상에 도취되어 판단이 흐려지기 십상이므로 이것을 경계한 문구입니다. 직관력을 잃어버리는 비유로 많이 쓰는 말입니다.
경전 수능엄경에 나온 이야기입니다. 일곱 번째는 비만하지 않게 하는 방편입니다. 부처님께서 살이 찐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살을 찌게 하는 다섯 가지 이유가 있다. 첫 번째는 음식을 자주 먹는 것, 둘째는 잠을 좋아하는 것, 셋째는 자신을 뽐내고 즐거워하는 것, 넷째는 근심 걱정이 없는 것, 다섯째는 하는 일이 없는 것입니다. 비만을 피하려면 이 다섯 가지를 잘 지키라고 게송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잘 볼 것이 있습니다. 많이 먹는 것, 잠을 좋아하는 것은 누구든지 잘 아는 것인데, 세 번째를 잘 다스리면 저절로 나머지 네 가지가 지켜집니다. 자신을 뽐내며 즐거워하면 근심이 없고 할 일도 없는 것입니다. 부지런하고 겸손함이 으뜸이란 뜻입니다. 이 이야기도 법구 비유경에 들어있는 이야기입니다. 여덟 번째입니다. 먼저 독화살부터 뽑아라. 어리석은 사람은 현 상황을 잘못 이해하고 논리적인 해법에 매달리는 현상이 있습니다. 신중하고 현재 일어난 일을 파악하려 하지만 무엇이 선후를 모르고 대처하여 일을 그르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독화살을 맞아 심한 고통을 받을 때 주변 사람은 곧 의사를 불렀다. 그러나 화살을 맞은 사람은 고통 속에서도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직, 아직도 화살을 뽑아서는 안 된다. 화살을 쏜 사람이 누군지, 그의 직업, 소속된 단체, 인상착의, 또 그 화살의 재질이 무엇인지 등을 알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러다 보면 결국은 알기도 전에 그는 죽습니다. 무엇이 현명한 판단이겠습니까? 중아함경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아홉 번째는 유리하다고 교만하지 말고 불리하다고 비굴하지 말라. 눈풀처럼 자기를 낮추어라. 자기를 낮추는 지혜를 말한 것입니다. 현재나 과거도 진리는 자기를 낮추는 지혜가 이긴 것이다. 사무실이나 집에서도 이 글을 비치하면 큰 덕이 됩니다. 손자병법보다는 가장 확실한 비법으로 남습니다. 전편도 길지 않으니 꼭 읽어보도록 하십시오. 타 종교인도 이 글귀는 꼭 필요합니다. 잡보장경에 나와 있는 이야기입니다. 이제 열 번째입니다. 누구든지 다 알고 있는 문구입니다. 일체유심조. 일체의 모든 것은 마음이 만든다. 원래 화엄경 사국의 한 구절입니다. 약인유교지 삼세일체본 은관법계성 일체유심조. 이 뜻은 마음이 모든 것을 만든다고 라고 알지만 거꾸로 자신의 마음이 세상의 모든 것을 구성한다는 뜻도 됩니다. 하지만 바로 해석하나 거꾸로 해석하나 그 소리가 그 소리입니다. 우리에게는 원효대사가 당나라로 갈 때 무덤 속에서 마시던 물이 감로수가 아니라 해골 바가지 속의 물임을 알고 세상 만사는 마음에 달렸다는 이치를 깨닫고 돌아옵니다. 흔히 이야기가 주축을 이루지만 불교의 유식사상에서 기인된 것입니다. 이 또한 화엄경에 나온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누구나 공감가는 불교에서 기인된 열 가지의 감동 문구를 소개했습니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